영지 내 행사장. 각 나라를 상징하는 현수막이 내려지고 곳곳에서 그늘막 기둥을 해체하는 작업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북상하는 태풍 카눈의 영향권에 새만금이 포함될 것으로 예측되면서 결국 철수가 결정됐기 때문입니다. 정부와 민간의 지원 등으로 폭염과 위생 문제가 빠르게 안정되면서 본격적으로 잼버리를 즐기던 참가자들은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I feel very sad because I haven't completed all the activities and I'm just completing fifteen activities.
정부는 내일 오전부터 새만금에 있는 스카우트 대원 전원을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천 대 이상의 버스를 동원해 백오십육 개국 삼만 육천여 명을 하루 안에 수도권 등으로 모두 이송할 계획입니다.
이번 대피 계획에는 세계연맹 및 각국 대표단의 우려와 요청도 어, 반영하였습니다.
십일 일 K팝 콘서트가 열릴 예정이었던 전주 월드컵 경기장 역시 태풍 영향권에 들 것으로 전망돼 장소가 변경됩니다. 스카우트 대원들의 체류 지역 등을 고려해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을 대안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K팝 콘서트 시작 전에는 차기 잼버리 개최국인 폴란드 스카우트 연맹이 세계 연맹기를 전달받는 폐영식도 진행될 예정입니다.